아, 어제 나는 도대체 왜 그렇게 화가 나 있었는지 <laughs> 잘 보자. 반성을 많이 했다고. 자, actors, <clears throat> singers, politicians, and countless other others recognize the power of the human voice as a means of communication beyond the simple decoding of the words that are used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음. 말투가 차분해졌죠. 음. 자, 뭐야? 배우나 아니면은 가수나 아니면은 정치인들 그리고 셀 수 없이 많은 다른 사람들은 까지가 다 주어야. 음. 뭐를 아냐면 recognize 안다, 인정한다 이 말이야. 뭐를 아냐면 인간 목소리의 힘을 알고 있다. 음. 자, 의사소통의 수단으로서. 됐죠? 선생님 이거 왜 means s인데 a가 붙었어요? 하는 사람 없지. means 자체가 수단 방법이다. 무엇을 넘어서 자, encode는 뭐야? Encode. 코드 어? 코드는 암호, encode. en 붙으면 그것처럼 만들다 그랬잖아. 그럼 암호화하다. Decode는 해독하다. 그래서 지금 사용되고 있는 그 단어들을 단순히 해독하는 걸 넘어서 넘어서 의사의 의사소통, 의사 전달의 수단으로서 인간 목소리의 힘을 잘 알고 있다 이 말이지. 그치? 자, 그래서 너의 목소리를 to control, 통제하고 그것을 사용하는 것을 아는 것을. 됐죠? 어? 무엇, 아, 그러니까 뭐 되게 다양한 목적을 위해서. 그게 이제 뭐 어떤 사람 노래를 부르거나 나같이 강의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그치? 이거는 본동사 여기 있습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one of the 복수명사다 이 말이야. 자, 그치? 가장 중요한 어, 기술 중 하나다 이 말이죠. 발전시켜야 할. 까지 되죠? 오케이. 발전시켜야 해. 됐죠? 자, 그래서 as an early career teacher, 초기에 어떤 그, 그러니까 그 선생님의 그 어떤 초기 부분, 초기, 초기에 그 경력을 시작하는 선생님들로서. 그치? 나도 초기에는 이렇게 말하지 않았지. 자, 그거 생각이 나네요. 자, the more confidently you give inst- instructions, <clears throat> the higher the chance of a positive class response라고 나와 있네. 자, 네가 좀 더 자신감 있게 강의를 할수록 라는 말이겠지. 정보를 전달하는 거니까. 오케이? 강의를 하면 할수록 긍정적인 학, 아, 학급의 반응의 기회가 더 높아지겠지. 여기 왜 동사 없겠냐? is 생략, 생략 잘 된다 그랬어요. be동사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구문에서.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어지니?
음, 이어서. 음. 그래서 there are times when being able to project your voice loudly will be very useful. 까지만 해볼게. 아니, when working in school까지 할게요. 자, 여기서 there are times에서 times가 주어고 관계부사 수식이야. 자, 그러면 봐봐. project가 뭐지? project. project가 프로젝트인데 동사일 때. 영사기에서 빛을 딱 쏘다라고 했어요, 예전에. 기억나냐? 프로젝트 그 발표할 때 지금은 이런 전자칠판이지만 예전에는 뒤에서 이렇게 빛으로 쏜다고 했잖아. 그, 그러면은 프로젝트라는 건 무언가를 이렇게 발사하는 거지. 어, 그래서 말하다, 전하다, 표현하다는 뜻이 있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있잖아. 너의 목소리를 아주 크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자, being이 주어야. 동명사. 음. 말할 수 있는 것이 학교에서 일할 때, 됐어요? 학교에서 일할 때 매우 유용할 것이다. 매우 유용할 때가 있다 이 말이죠. 그쵸? 오케이? 음. 그리고요. Knowing that you can cut through a noisy classroom, dinner hall, or playground is a great skill to have. 그쵸? 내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졌겠냐? 자, 아는 것은. 뭐를 아는 것은 네가 있잖아. 자, 이거는 해석해봐 너희가. cut through래. 그치? through는 뭐뭐를 통해서야. 그치? 근데 되게 시끄러운 교실. 되게 시끄러운 교실. 초등학교 교실 막 이런 거. 그 다음에 저녁 먹는 그런 강당을 말하는 거겠죠? 너, 너네 그 급식실 생각하면 되겠다. 그지? 음, 그리고 운동장. 그치? 거기를 통해서 컷. 거기를 빡 잘라버린다 이 말이잖아. 뭐겠어? 무슨 뜻일까? 근데 뭐가? 우리 지금 목소리 얘기하고 있잖아. 그지? 무슨 소릴까? 어? 모르겠어요? 어, 초등학교에서, 아니, 초등학교에서 이래본 적은 없겠지. <laughs> 니들이 초등학교 때 옆반이나 뭐 이런 거 되게 시끄러운 학교 있잖아. 그치? 그 반에서 혹시 되게 초임 선생님 오셨던, 혹은 교생 선생님인데 막 엄청 초임이신 되게 좀 수줍수줍하신 분이 얘들아 조용히 해. 얘들아 조용히 해. 여기 보세요. 박수 세 번 하는데 아무도 그 말 안 들어주는 그런 거 혹시 상상한 적 있어요? 뭐 아니 아니 겪어본 적 있어요? 혹시 그런 쌤이 오신 적 있어요? 너희 반이 진짜 더럽게 시끄러운 애들 많은데.
그런 적은 없어요, 살면서? 있어? 교생쌤이었어? 담임쌤은 아니었고? 담임쌤? 아, 진짜? 약간 심약하신 분이었어? <laughs> 그래서 여기 저기 애들아 조용히 해 하는데 <laughs> 애들이 안 듣지. 그래서 막 하지. 근데 그렇게 하면은 cut through가 아니지. 그치? 엄청나게 시끄러우게 하는데 야! 하면은 딱 볼 수 있는 거. 이게 cut through겠지. 그죠? 자, 그렇게. 그러니까 운동장에서도 나는 실제로 초등학교에서 근무 경험이 있다 그랬잖아, 얘들아. 몇 년 일했었는데 운동장에서는 나 확성기 필요 없어. <laughs> 호루라기 필요 없었어. <laughs> 자, 그러니까 봐봐, 운동장이니까 애들 되게 많단 말이야. 막 소리 지르면 진짜 거기 뭐야 그 수업 듣던 그 안에 교실 안에 있던 애들도 이렇게 쳐다봤었어. 자, 이게 cut through야. 오케이. 뚫고 지나가서 가로질러 질러버리는 거. 그 소음을 소음을 딱 차단해 버리는 거. 뚫고 지나가다 사이로 길을 내다. 야, 뭐뭐 사이로 길을 내다로 외워서 뭐 할 거야? 다른 다른 지문에선 이러한 뜻이 아닐 텐데 이해하시면 되잖아요. 오케이? 자, 그래서 가질 되게 중요한 능력이다라는 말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아주 시- 심각한 소음, 그러니까 학교에서 아주 심각한 소음 이슈를 address가 뭐지? 주소 빼고 다루다. 오케이? 다루기 위해서 학생들과 야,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소음을 다루는 얘기하는 거냐? 아니야. 답이야. 음, 이건 쉬워. 자, 그래서 아무튼 학생들, 학부모, 뭐 선생들이 뭐, 어, 함께 뭐 방법을 모색해야 된다. 뭔 개소리야. 자, 그 다음 사 번이요. 하지만 나는 항상 that절이라고 조언을 하곤 한다. 이 말이죠. used to. 음. 네가 너의 가장, <laughs> 여기서 좀 찔렸다고. <laughs> 너가 너의 가장 큰 목소리를, 오케이? Incredibly, 아주 sparingly, 드물게. <laughs> 자, 삼가서 드물게라는 뜻이야, sparingly. 그래서 아주 놀라울 정도로 드물게 사용해야, 아, 사용해야 한다. 라고 조언한다. 자, 자, 질문. 생략된 거에서 찾아봐. 어? 동사가 advise, 충고, should. 그렇지. 당일 should 생략. 해야 한다. 오케이. 음. 자, 그 다음에요. 그리고 가능한 <laughs> 소리치는 걸 피해야 한다고 항상 주장하곤 한데 얘랑 나랑 다르네. 자, 그 다음 뭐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니, 근데 어제 그러니까 저거를 읽고 지문을 읽고 어제 물론 예전에 읽었던 지문이지만 작년에 풀어봤겠지. 근데 아니 그리고 나서 유튜브를 봤는데 아, 시정이가 세 시간 반 동안 소리를 지르고 있는 거야. 내가 계속 계속 같은 톤. 그래서 여기 여기 이러면서 아주 아, 오늘은 그러지 않겠어. 자, 그래서 quiet authority가 뭐죠? 여기 보세요. 권위라는 뜻이에요. 그쵸? Authority, 권한, 권위. 근데 author, authorize. 야! 정신 차려, 이씨. 자고 있어, 이씨. Authorize. 미안해. <laughs> 눈을 감.
망한 것 같아.
자지 마. 말 이렇게 만들지 마요. 이런 쌤으로 만들지 마요. 나도 처음부터 야, 이, 이야, 뭐 이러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지? 어유 좋은 자세야. 그지? Authorize. 권한을 부여하다. 오케이. 이거 화 만들다라 그랬어요. is 붙으면, 그죠? 자, 그 다음에 authoritative라고 하면 형용사형이 됩니다. 권위 있는. Authoritative 근처에다가 적어놓으라고 두 개를. 오케이. 나는 그때 손은 떨려도 얘들아 그러지 마 이렇게 나눴는데 <laughs> 처음 판서할 때 손은 좀 떨었거든? 아, 저 긴장해가지고 손을 좀 떨었는데 그러지 마 이렇게 하진 않았어.
내리가 근데 주먹질 같다.
별거 못 들었는데 주먹만 들었거든. <laughs> 무슨 얘기를 했을까? 이 아이가 궁금하다, 그지? 자, 그래서 조용하고, 너 벌써 자겠어? 더 일어나 있어. 자, 조용하고 권위 있고, 그 다음에 자, 얘들아, measure가 측정하다, 재다 이런 말이지. 내가 내 목소리를 정확하게 조금 재고 뭔가를 좀 이렇게 조절하는. 자, 그래서 이게 침착한 신중한 이런 뜻입니다. measured라고 하면은, 됐죠? 자, 그래서 조용하, 아, 조용하고 뭔가 권위적이고 그리고 침착한 톤이, 어, 침착하네요, 지금. 자, 그래. 더 많이, 훨씬, 자, more, 비교급 앞이니까 훨씬, 자, 훨씬 더 많은 효과를 가지더라, 이 말입니다. 그죠? 뭐보다. 아, 근데 이거 나, 야, 패닉은 아니잖아. 패닉은, 조용히 안 해! 이게 패닉이지. 그치? 아, 이거는 그거야. 진짜 히스테리. 참고 참고 그러니까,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조용히 해. 애들아, 조용, 조용히 안 해! 아, 이게 패닉이잖아. 나 그건 아니야. 그지? 막 글썽이며. 이게 패닉이지. 자, 그래서 slightly 막 가끔 진짜 약간 그렇게 막 패닉이 돼갖고 막 야! 이- 이거 말고 이거보다는 차분한 톤이 더 효과가 있다 이 말이죠. 그런 <laughs> 지문이었습니다. 자, 그다음 반대로 자, 오케이, 삼십칠 번. 아니, 삼십육 번.